안녕하세요. 희망문입니다. 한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여러분은 어디서 더위를 식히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름 피서 여행 그 두 번째 이야기로 전 대통령의 별장 청남대로 떠나보려 합니다. 푸른 숲, 반짝이는 호수, 그리고 바람 속에 실려오는 여름의 향기까지 잠시 일상을 내려놓고 함께 떠나볼까요? 청남대는 한때 대통령의 여름 별장지였습니다. 남쪽에 있는 청와대란 뜻에서 이름 붙여졌지요. 1983년부터 2003년까지 역대 대통령들이 이곳을 찾았고 지금은 국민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아름다운 휴식 공간이 되었습니다. 청남대의 자연은 때묻지 않은 순수함을 간직한 채 우리를 맞이해줍니다. 나는 2016년 발급받은 병역 명문가증으로 오늘도 무료 입장을 하였습니다. 2003년 노무현 대통령에 의해 청남대는 우리 국민의 손으로 돌려졌습니다. 청남대가 처음 개방되면서 우리는 처음으로 대통령의 별장이라는 곳을 구경할 수 있었지요. 전국에서 수많은 관람객이 몰려들어 한때는 빼놓을 수 없는 관광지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은 요즘 계속되는 최강의 폭염으로 숨이 턱턱 막히는 날씨지만 그래도 꽤 많은 관람객들이 찾았습니다. 2003년 청남대가 충북도로 소유권이 넘어오면서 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곳을 우리 국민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대통령을 시작으로 해서 김대중 대통령까지를 공식적인 별장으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내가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으로 기억하는 또 하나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개방처음에 2003년 4월 10일 날 노무현 대통령께서 개방행사차 오셔서 하루를 이용을 하시고 18일 날 텐데요. 여기 공간은 대통령께서 오셨을 때 생활하셨던 곳입니다.
대통령이 휴가를 오면 머물던 본관 건물입니다.
침실과 집무실 있는 곳이고요. 건평만 816평으로 지하 1층, 지상 2층.
우리가 어린 시절에는 오가리라는 이름으로 시원한 금강의 물줄기를 바라보던 곳입니다. 여름이면 가족, 친구들과 천렵도 다녔고 요즘은 보기 어려운 강수욕이라는 걸 즐기던 곳이기도 합니다. 세월은 이렇게 모든 것들을 함께 삼켜버리고 맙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그늘진 산책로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볼을 스치고 호수 위를 부유하는 햇살은 마치 시간도 쉬고 있는 듯 합니다. 잔잔한 물결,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는 햇빛, 그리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매미 소리. 이곳은 여름의 모든 감각을 천천히 깊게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더위에 지친 마음을 내려놓고 그저 벤치에 앉아 숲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삶이 바쁘고 무거워도 이 순간만큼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쩌면 진짜 피서란 땀을 피해 떠나는 게 아니라 마음을 식히는 여행이 아닐까요? 여름은 기억을 덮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어릴 적 강가에서 놀던 기억, 할머니가 부채질 해주시던 바람, 그리고 어떤 이는 사랑을 또 어떤 이는 이별을 기억하겠죠. 청남대의 여름은 그 모든 추억을 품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니 여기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나만의 여름을 되돌아보는 작은 시간 여행이기도 합니다. 이번 여름 피서 여행 제2탄 청남대 여행 어떠셨나요? 자연 속에서 보내는 여름 하루, 그리고 그 안에서 마주한 나의 고요한 시간. 여러분도 이런 여름 한 번쯤 필요하지 않은가요? 그럼 다음 여행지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희망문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